반갑습니다, 여러분. 사월 사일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내 안에 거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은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포도나무에 대한 비유이죠. 예수님께서 어, 많은 비유를 말씀하셨지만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비유 중에 하나가 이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인 것 같습니다. 십오 장 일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하나님께서 농부시고 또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어, 가지가 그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어, 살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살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예수님께 붙어있지 않으면, 예수님께 꽉 붙어있지 않으면 우리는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없다. 우리는 생명의 그 줄기를 얻을 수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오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있는 상태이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그런 상태에 있는 사람에게 칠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하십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있는 그 상태, 그 놀라운 은혜의 상태, 주께서 내 삶 가운데 들어와 있는 상태에 내가 무엇인지 주 앞에 구하면 주께서 이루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들어와 있는 상태, 우리가 예수님 안에 온전히 들어와 있는 상태는 어떤 상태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히 구현되는 상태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온전히 전해져서 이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으로 충만해진 그때 우리가 무엇인지 구하면 주께서 이룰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뜻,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하게 임한 상태는 어떤, 어떤 상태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온전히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상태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주님께서 내 안에 거하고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그 상태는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꿈꾸며 추구해야 될 상태인 줄 믿습니다.
내 삶 가운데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그 일들을 여러분 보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주님 안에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주님 안에 온전히 있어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깨달을 수 있는 그 은혜 가운데 나아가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주 앞에 기도해야 되죠. 우리의 삶의 문을 모두 열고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주님, 내 삶 가운데 온전히 주님이 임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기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주님 안에 온전히 들어가고 완전히 들어가서 주님 앞에 거하는 놀라운 삶을 살기 원합니다 하는 그 마음이 우리 삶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돈을 갖고 우리가 원하는 꿈을 이루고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갖고 우리의 삶에 갖고 있는 모든 것들을 자아실현을 한다 할지라도 만약 우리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지 않는다면, 내가 예수님과 멀리 떨어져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산다면 우리의 삶은 아무 의미를 찾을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이 주님과 아무 상관없는 그런 삶이 되지 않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 삶 가운데 함께 거하시며 내가 예수님 안에서 거하는 놀라운 은혜 가운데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런 말미암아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주님의 나라가 놀랍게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사월 사일 이 하루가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귀한 하루가 되길 소망하며 주 앞에 전진하며 나아가십시다. 아멘. 제가 기도하고 새벽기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주 안에, 주께서 내 안에 거하는 놀라운 은혜의 삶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나의 모든 욕심과 나의 모든 짐을 벗어버리고 주님이 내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시고 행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삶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 하시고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 찬양 주 앞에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사월 사일 어, 우리 사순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 말씀 중에서 한 구절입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아멘. 우리 말씀 묵상하면서 말씀 한 장 읽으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어, 기억하고 나아가는 귀한 하루 되길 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